오늘은 그 중둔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. 양쪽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에 있는 근육인데, 그 중둔근의 그 양쪽이 얼만큼 근육의 밸런스가 맞는지, 양쪽이 대칭적으로 양쪽의 힘이 어느 정도 비슷한지를 오늘 집에서 간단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검사법 겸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중둔근이라는 근육은 엉덩이의 바깥에 있는 외측에 있는 근육인데요. 이 근육은 우리가 서 있거나 특히 보행을 할 때, 보행을 할 때 몸통을 제대로 지탱을 해줄 수 있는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 근육이 만약에 약하다, 이 중둔근이 약하다면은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서 있거나 걸어 다닐 때 몸이 상체 같은, 상체나 하체가 뒤뚱뒤뚱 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중둔근이 굉장히 중요한데, 특히 골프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서서 회전을 하는 동작, 버티는 동작에서 이 중둔근이 약하다면은 마찬가지로 몸의 밸런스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이 대칭인지 어느 근육이 더 약하고 강한지를 체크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동작법입니다. 오늘 한번 그 동작을 배워보시고 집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자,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. 들어 올릴 때 양 발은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고요. 엉덩이를 들어서 무릎에서 내 가슴까지 일직선이 될 만큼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시고 양손은 가슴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. 올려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들고 버티고 유지하면 됩니다. 마찬가지 또 반대쪽도 들고 버티고 유지합니다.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양발은 바닥을 누른 상태에서 지지하고 양손은 가슴에 포갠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서 무릎에서 가슴까지 일직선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펴고 유지. 반대쪽도 마찬가지 들고 유지.
네, 방금 동작을 보셨는데요. 그 동작을 통해서 엉덩이를 들고서 한쪽 다리를 폈을 경우에 그 지지하지 않은 쪽, 그러니까 다리를 쭉 핀 쪽의 다리의 고관절이 엉덩이가 바깥 밑에 쪽으로 떨어진다. 떨어진다면 반대쪽, 다리를 지지한 쪽에 다리 쪽의 근력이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누워서 엉덩이를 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폈는데 오른쪽 다리 핀 쪽에 고관절, 골반이 밑으로 떨어진다. 그러면 보통은 왼쪽에 지지하고 있었던 고관절의 외전, 외회전 근육인 중둔근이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양쪽을 똑같이 비교해 봐서 내 고관절이 어느 쪽이 더 떨어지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그쪽 근육이 더 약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거를 운동시켜주는 방법은 조금 전처럼 똑같은 동작을 한 상태에서 고관절이, 양쪽 고관절이 떨어지지 않도록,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수평을 똑같이 유지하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하나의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다음번에는 그 운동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